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이백삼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육 권 팔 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 하늘문을 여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구호 외치기. 성령 충만 영어능통 와. 준비 시작. 성령 충만 영어능통 와. 자, 지난 시간까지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 관한 일화를 공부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하던 얘기 계속됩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제가 언급을 했죠. 칠 장 오십이 절까지가 이제 니고데모와의 얘기 뭐 등등등등 해서 바리새인들하고 논쟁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they all went home 그런 다음에 아침에 간음하다 잡힌 여인 데리고 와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십이 절로 연결이 됩니다. 십이 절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자, 봅시다.
When Jesus spoke again
When Jesus spoke again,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을 때
to the people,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he said,
말씀하시기를
I am the light
I am the light of the world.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Whoever follows me
Whoever follows me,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will never walk, 결코 걷지 아니하리라.
in darkness,
In darkness, 어둠 속에서 걷지 아니하리라.
but will have
걷지 아니하고 never but 이렇게 돼요. 걷지 않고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생명의 빛을 가질 것이니라.
the light of life.
엄청난 선포를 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Whoever follows me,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Darkness 속에 걷지를 않고 but will have the light of the light of life. 생명의 빛을 가지리라.
예수님이 이제 지난 시간에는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은 Whoever believes in me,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streams of living water will flow. 살아있는 생명의 물의 강이, 생수의 강이 will flow, 흐를 것이다. From within them. 그들 몸 안으로부터 생명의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라고 지난번엔 말씀하셨는데, 이어서 말씀하시기를 Whoever follows me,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어둠 속에 걷지 아니라. 왜 그러냐? I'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이 세상의 빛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 할 때도 나왔어요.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쭉 나오고 In him was life and that life was the light of the world. 이 세상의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나니 그 생명은 세상의 빛이었느니라. 앞부분 아직도 기억하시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잘잘 나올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주로 말씀하실 때 많이 나오는 게 I am the light of the world. 세상의 빛이니라. 빛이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바로 앞에 칠 장에서 말씀하시던 주제는 나를 믿는 자는 whoever believes in me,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에게서는 streams of living water, 살아있는 생수의 강이 will flow from within them. 그들 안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생명의 빛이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부 해설자들은 이거는 그냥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이 축제 기간의 이벤트에 맞춰서 말씀하신 거라는 해설들을 많이 합니다. 요게 이제 잠깐 보면은 말이에요. 그 예루살렘 성전의 약도를 그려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길쭉하게 돼 있거든. 바깥에는 여기가 주랑이 있어. 주랑. 주랑이 이렇게 쭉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성전이 이렇게 있는데 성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 밖은 이방인의 뜻이야. 뜰이야. 이방인의 뜰. 이방인은 여기까지 들어와요. 더 이상 못 들어와. 그 다음에 이게 거룩한 장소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여기가 요만큼 있어갖고 여기가 여인의 뜰. 여기가 남자들만 들어가는 데야. 남자들의 예배처가 있어요. 남자들. 그 다음에 여기가 성전이 있는데 여기가 뭐 제단 있고 제단이 이렇게 있고 여기 성전이 있어요.
여기 안에가 지성소야. 여기, 여기, 요, 여기가 지성소. 요렇게 칸칸이 돼 있거든요. 여인들의 뜰은 여인들만 들어가고 남자는 여, 남자까지 들어갈 수가 있고 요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지난번에는 실로암의 물을 떠다가 이 장막절에 실로암의 물을 떠다가 여기 있는 제단에다 붓는 행사를 했잖아요. 근데 그때에 딱 맞춰서 예수님이 설교하시기를 Whoever follows me, whoever believes in me, 나를 믿는 자는 streams of living water, 살아있는 생수의 강이 will flow from within them, 안으로부터 흘러나오리라. 물이 흘러나온다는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이 장막절, 초막절의 하이라이트가 뭐냐 하면은 여기 등불이, 큰 등불이 여인의 뜰에 네 개가 있어요. 여기다 불을 붙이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크고 화려한 등불이라 그래요. 요 심지는 제사장들이 입다가 해진 옷을 둘둘 말아가지고 심지를 썼다 그러니까 심지가 굉장히 컸겠지. 거기다 기름 붓고. 근데 여기다가 불을 붙이면은 온 성전이 환하게 빛이 나는 그러한 엄청난 행사인데 여기, 여기다 심지에 불을 붙이는 행사를 하는 도중에 예수님이 서서 말씀하셨다 이거지. 그런 인위적인 빛이 아니라 뭐라고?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다. 라는 해설이 주석 중에 상당히 셉니다. <laughs> 그거 이거 말고 뭐 그냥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도 있고 그런데 저는 이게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거기다 인위적으로 불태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내가 바로 세상의 빛이니라. 이렇게 외치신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가보면 말이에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내가 세상의 빛이니라.
Whoever follows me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누구든지 어둠 속을 걸어다니지 아니할 것이다.
but will have
걷지 않고 will have the light of life.
the light of life.
생명의 빛을 가지게 될 것이니라 라고 선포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환경이 생각이 나시죠? 어, 등불을 환하게 밝혀놓고 뭐 춤추고 노래하고 거기서 어, 굉장히 축제를 했다고 그래요. 춤추고 노래하고. 그 가운데 예수님이 그 빛도 좋지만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내가 세상의 빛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다 이거지. 좀 이해가 가시나요?
여기서 whoever를 잠깐 봅시다. 이 ever가 붙으면은 뭐가 된다 그랬죠? 든지라고 그랬죠. 든지. 그래서 우리가 몇 번 했지만 연습해 볼까요? 누구든지 whoever, 언제든지 whenever, 어디든지 wherever. 또 뭐 있어요? 어떻게든지 however. 이렇게 ever가 들어가면 ever가 든지다. 그래서 나는 학생들 가르칠 때 ever든지 <laughs> 이렇게 ever든지 이렇게 외우라고 그래요. Whoever, 누구든지. Whoever is ready first, 첫 번째로 준비되는 사람이 will win the game, 게임을 이길 것이다. Whoever cooks the best, 제일 요리 잘하는 사람이 will win the game. Whoever cleans first, 제일 먼저 치우는 사람이 게임을 이길 것이다. 그래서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나를 따르는 자는 누구든지, 누구든지가 중요한 거예요, 이거. 누구든지. 뭐 남자건 여자건 애들이건 뭐 노인이건 또 유대인이건 헬라인이건 이방인이건 뭐 자유인이건 노예건 상관없어. Whoever follows me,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어둠 속을 헤매지 않으리라. 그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거 아니야? 우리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어둠 속을 헤매지 않을 거라 이거지. 신나죠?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When Jesus spoke again
예수님이 다시 말씀하셨을 때 to the people 말씀하시기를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나는 세상의 빛이니라.
Whoever follows me
누구든지 나를 따르는 자는
will never walk in darkness,
어둠 속을 걷지 아니하리라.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가질 것이니라. 이거 굉장한 말씀이야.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기 때문에 we have the light of life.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빛을 발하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응? 자, 들어보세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한 번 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자, 따라해 보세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한 번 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한 번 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Shadowing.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자, 한 번 더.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
자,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중이 아직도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 두셔야 찾기가 쉽습니다. 요새 유튜브에 올라오는 게 하도 많아갖고 구독한 사람한테 먼저 떠요, 이게. 그래서 구독을 눌러 두세요. 그리고는 공유를 눌러서 일가 친척, 전 세계에 있는 친지들한테 널리 널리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십 분 낭송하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When Jesus spoke again to the people, he said, I am the light of the world. Whoever follows me will never walk in darkness, but will have the light of life.